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가 체크해볼 종목은 이 셀루메드라는 종목이고요. 엄청나게 지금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왜 이렇게 큰 손들이 현재 이렇게 미친 듯이 사 모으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도 여기서 모르고 계시면 안 되는 이 중요한 재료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이 매수가, 매도가에 대한 정확한 가격 전략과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제가 오늘 선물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지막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아직 2차전지 관련주이지만 바닥권에 있는 종목, 앞으로 바닥에서 수배에서 수십 배 급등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네, 차트 보시면 오늘 이 역대급 거래량이 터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가장 높은 거래량이 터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이런 급등 양봉은 절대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만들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개인 중에서도 큰 손 아니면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대부분 만드는 건데, 그들 역시도 바보가 아닌 이상 안 좋은 종목의 수급을 이렇게 미친 듯이 유입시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여러분들 최근에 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앞으로 이러한 이슈나 재료들이 지속이 될 수 있는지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오늘 파악을 하셔야겠죠. 네, 이렇게까지 오르는 이유 바로 2차전지 배터리 사업 진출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역대 최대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것만 보셔도 돼요. 2차전지 사업을 영위를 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또한 최대 실적이라는 엄청난 이 키워드가 두 개가 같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이에 따른 엄청나게 중요한 재료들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네, 어제 이렇게 위에 번호로 문자 이렇게 받아가신 분들은 오늘 셀루메드 거의 한 20% 가까이 수익을 보셨을 겁니다. 제가 시초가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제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시초가 이후로 한 7% 정도 빠지긴 했습니다. 그런데 손절가 이탈하지 않으면 당연히 봐도 된다라는 거죠. 오늘 이렇게 바로 급등이 나와주면서 목표가인 6,000원 정확하게 달성을 했습니다. 어제 문자 받아가신 분들 정말 축하드리고요. 못 받아가신 분들도 별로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업로드 드리는 이유, 앞으로 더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못 잡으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앞으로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2차 상승, 매수가, 매도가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그래서 이번에 못 받아가신 분들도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올해 연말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면요. 내년 2023년 대박 나실 수 있으니까요. 과거에 연연하기보다는 앞으로를 잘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못 받아가신 분들 이번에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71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 셀루메드 어디까지 내려올 거고 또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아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구독자님들은 꼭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이 수익 보는 개인 투자자 5%, 3%도 아니고 2%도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가장 문제점이 뭐냐? 바로 이제 정보력도 당연히 부족하고요. 그리고 제가 볼 때 문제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 묻지마 투자를 너무나 많이 하신다는 거예요. 당연히 어디서 사야 되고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는 이유가 이 묻지마 투자, 그리고 남들이 좋다고 해서 이렇게 들어왔기 때문에 정확히 어디서 사야 되고 팔아야 될지를 전혀 모르신다라는 겁니다. 이건 수익이 나도 문제인 게 올라가도 못 팔아요. 정확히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이제 팔지 않고 있다가 다시 한번 매수가 밑으로 내려오는 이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겁니다. 이런 걸 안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 포인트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거고, 이에 따라서 가격 전략도 당연히 세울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주식시장에 100%는 없기 때문에 이 손절가를 당연히 잡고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100%는 없지만 정확한 투자 포인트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 가격 전략이 먹혀 들어갈 확률이 70% 이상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꼭 알고 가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시잖아요. 네, 한 번씩만 해주시고 이 구독 문자 보내주셔서 이 소중한 정보 꼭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영상이 좀 지난 것 같다라고 생각하셔서 문자 보내기 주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영상이 계속해서 업로드가 되고 있는 이유는 이 매수 타점이 유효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업로드를 드리는 거고요. 뭐 시간 상관없이 여러분들 그냥 편하실 때 아무 때나 네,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 이렇게 상승을 하는 이유, 바로 이 셀루메드 2차전지 배터리팩 관련해서 특허권을 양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자, 원래 이 셀루메드는 여러분들 이 바이오 기업이죠. 바이오 의료기기를 제조하고 이제 유통시키는 기업인데, 사실 바이오가 주력 사업이라기에는 이 전체 매출의 한 10% 정도밖에 차지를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셀루메드 사업을 여기저기 지금 다각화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2차 전지 쪽으로 뛰어들었다라는 것만으로도 앞으로 돈이 몰릴 수 있는 이 명분이 굉장히 명확하다라는 겁니다. 2022년에 당연히 주도 업종은 2차 전지 말고는 올라간 게 없을 정도로 시장을 계속해서 이끌었고요. 앞으로 23년까지도 쭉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점에서 주가 역시도 이제 시작하고 있는 이 셀루메드, 지금부터 여러분들 좀 주목을 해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어떤 내용이냐? 바로 이런 배터리 교체가 가능한 이 교체 배터리를 특허를 받았다라는 건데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전기차 생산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가장 문제가 되는 게 바로 충전소가 굉장히 부족하다라는 거죠. 제가 그 며칠 전에 공항을 갔는데 전기차 수량에 비해서 사실 충전할 수 있는 이 공간 자체가 굉장히 좀 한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전기차의 단점으로 좀 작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결국에 이 교체형 배터리가 앞으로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이 충전소는 아무래도 지정된 장소에 가야 되다 보니까 상당히 이제 귀찮다라는 단점도 있고 없으면은 충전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이용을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 교체형 배터리는 이런 단점을 전부 다 보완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효율적인 전력망 관리, 그리고 배터리 수명 연장, 그리고 추가적으로 급속 충전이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게 훨씬 편하겠죠. 뭐 전기차 배터리가 다 되면은 충전소를 일일이 뭐 찾아갖고 다니는 것보다는 당연히 일회용식으로 한번 사용하고 교체할 수 있는 이 이점이 있는 앞으로 이 교체형 배터리가 떠오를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가 지리적인 부분에서도 이 충전소보다는 교체형 배터리가 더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특히 한국 같은 경우에. 왜냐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구 밀도 대비해서 이 땅덩어리가 굉장히 작은 나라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 건물도 고층 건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정된 대지에서 많은 건물을 지어야 되기 때문에 높이 많이 짓는단 말이에요. 근데 중국이나 이제 미국 같은 경우 보면은 옆으로 넓은 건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이건 당연한 얘기인데 인구 밀도 대비 땅이 굉장히 넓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지금 이런 고층 건물들이 굉장히 많은 만큼 이 이용할 수 있는 대지 면적이 굉장히 한정적이다란 말이에요. 그런데 안 그래도 좁은데 지금 지을 데도 없는데 충전소는 앞으로 계속해서 늘려야 되는 상황이죠. 누가 봐도 지금 우리나라는 충전소 형태보다는 이 교체형 배터리를 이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네, 이에 따라서 그동안 바이오 기업으로서 역할만 했을 때는 영업이익이 계속해서 적자였죠. 근데 2020년에서 21년도 들어오면서 역대 최대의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바로 기존의 이 바이오 의료기기를 제조하고 유통을 하는 부분들도 반영이 되었겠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지금 2차 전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까지 이 실적에 반영이 된다면 앞으로 기업 가치는 단순히 바이오로서만 인식이 되는 게 아니라 2차 전지 부분까지 추가가 된다면 이 주가 역시도 추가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 주식에 있어서 재료의 강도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결국 기본적으로 이런 성장성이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단기 테마냐 아니냐는 결국에 여러분들 이 실적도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2차전지 관련주들 단순히 기대감만 있어도 올라왔던 종목들 보면 실적 나쁜 기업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실적이 좋다고 무조건 주가가 상승하는 건 아니지만 이 급등하는 종목 중에 실적 안 좋은 종목은 거의 없다라는 겁니다. 물론 예외는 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바이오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종목들은 좀 제외이지만 이런 것들도 사실 단기적으로 끝나고는 말죠. 중장기적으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기업들은 결국에 이런 실적이 거의 웬만하면 베이스가 깔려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최근 우리 시장 2차전지 관련주들 위주로 돈이 엄청나게 지금 몰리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해본다면 셀루메드 앞으로 이 2차전지 관련해서 후발대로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현재 이 셀루메드 이 배터리 관리 시스템을 포함해서 이 배터리팩 관련 이런 핵심 기술 확보에 집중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죠. 이에 따라서 내수, 국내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이 수출까지도 지금 독점 판권에 대한 협상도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셀루메드 과거에도 이 중국과 협력을 굉장히 많이 했던 기업입니다. 특히 이 바이오 쪽으로 중국과 MOU 체결, 업무 협약을 굉장히 많이 체결했던 기업이기도 한데 이 배터리 판권까지 중국과 이제 협상을 하게 되면 이에 따른 성장은 어마어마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게 바로 중국이죠. 인구가 많다라는 것은 그만큼 시장이 크다라는 거고요. 시장이 크다라는 것은 그만큼 소비 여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실적 성장은 어마무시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이 셀루메드에서도 단순히 이제 내수 시장을 보려고 이렇게 배터리팩을 제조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당연한 얘기지만 우리나라 기업들 같은 경우에 대부분 80%가 이 수출 주도형 기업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해외에 대한 향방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요. 그게 세계 최대 시장이 이 중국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기관, 외국인들은 벌써부터 뭐 이런 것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가에서 계속해서 매집을 해오면서 최근 이렇게 급등을 시켰죠. 자, 그들은 당연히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보다 정보가 훨씬 더 빠르고요. 자본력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선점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주가도 끌어올리는 것도 가능하겠죠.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자본력은 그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정보 자체를 그들과 비슷한 선상에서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같이 접근해서 같이 수익 보고 나오는 이러한 전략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셀루메드 제가 미처 이 영상에서 다 담지 못하는 민감한 정보들까지 이렇게 다 기업 리포트로 정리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참여 방법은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셀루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네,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반드시 참여하셔서 이 맥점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 선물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종목은요, 2차전지 장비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 최근 2022년 주도 업종은 누가 뭐라 해도 바로 2차전지였죠. 대부분의 기업들이 현재 바닥에서부터 적게는 3배, 많게는 거의 10배가 넘게 오른 종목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로 여러분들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흐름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상반기에는 우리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 이후에 바로 이 배터리 완성 업체들이 급등을 했죠. 그 이후에 또 어떤 종목들로 옮겨갔냐? 바로 2차전지 소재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재에 대한 공급 부족 현상이 발생이 되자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또 폐배터리 관련주들 쪽으로 돈이 옮겨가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지금 어디까지 와 있느냐? 바로 이제 리튬 관련주 쪽으로 돈이 다시 한번 옮겨갔습니다. 이 흐름대로 지금 계속해서 돈이 옮겨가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이 리튬 다음은 어디인지를 정확히 알고 가셔야겠죠. 네, 바로 아직도 안 오른 유일한 섹터가 바로 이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네, 대부분의 2차전지 관련주들 지금 52주 최고가 갱신을 하고 이렇게 지금 내려오는 상황이지만 이 장비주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서야 저점을 이렇게 달성을 하고 이제서야 올라가는 정반대적인 분위기다라는 건데요. 이 수많은 장비주 중에서도 왜 이 종목이냐? 바로 이 주요 공급사가 LG에너지솔루션이다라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LG에너지솔루션 이 배터리 완성 업체에서 점유율 1위이죠. 무려 삼성 SDI보다 훨씬 더 앞서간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시장에서 점유율이 높을수록 시장에 대한 전반적인 파이를 많이 먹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에 공급하고 있는 이 장비 기업들의 수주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앞으로 top pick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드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투자 포인트까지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위에 번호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아셔야지만 결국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금양, 하이드로 리튬 처음에 5%, 10% 이렇게 오를 때 굉장히 생소한 종목이었어요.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이 관심을 가지게 된 게 결국에 이 바닥에서부터 뭐 수십 배 급등을 하니까 그때서야 관심을 가지시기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과 똑같이 하면 절대로 돈 벌 수 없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남들이 모를 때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 위에 번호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종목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